와이프가 제발 좀 사라고 난리 났습니다. 남편 점수 100점 따는 가성비 치트키 6가지. 형님들, 영하 10도에 차방전돼서 보험사 1시간 기다려 보셨습니까? 진짜 손발 다 얼고 입 돌아갑니다. 이제 오들오들 떨면서 기다리지 마세요. 트렁크에서 우스틴스 딱 꺼내서 물리면 1초 만에 부릉 끝납니다. 그것뿐입니까? 겨울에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 뜨면 카센터 가서 눈치 보이시죠? 이걸로 주차장에서 바로 바람 넣으세요. 급할 땐 핸드폰 충전도 되고 후레쉬도 켭니다. 기능이 4개인데 가격은 술 한 번 안 먹으면 됩니다. 가족들 태우고 다닌다면 보험이라 생각하고 트렁크에 하나 박아두십시오. 나중에 저한테 고맙다고 절하실 겁니다. 남자는 공구빨 아시죠? 비실비실한 전동드릴 쓰다가 나사머리 다 뭉개진 적 있으실 겁니다. 그건 장비가 나빠서 그렇습니다. 이 녀석은 심장부터 다릅니다. 브러시리스 모터 아시죠? 힘은 더 좋은데 고장은 안 나는 괴물 모터입니다. 어두컴컴한 구석에서 작업할 때 핸드폰 플래시 입에 물고 하지 마세요. 이건 돌리는 순간 LED가 자동으로 타겟을 비춰줍니다. 선 없는 무선이라 걸리적거리는 것도 없습니다. 전문가들이 왜 비싼 임팩 렌치 쓰겠습니까? 작업 속도가 10배는 빨라지니까요. 이제 우스틴스로 프로처럼 작업하십시오. 손맛이 다릅니다. 형님들, 주방도 결국 장비발입니다. 아직도 와이프가 무딘 칼로 고기 썰면서 낑낑대고 있습니까? 그거 보고 있으면 답답해서 속 터지시죠? 이제 땀 뻘뻘 흘리며 맷돌 갈지 마세요. 여기 독일 기술 들어간 이 녀석. 그냥 갖다 대기만 하세요. 윙 하고 3초면 끝납니다. 무딘 식칼, 가위, 넣는 순간 명검이 돼서 나옵니다. 이거 하나 주방에 놔주면 그날 반찬이 달라집니다. 단돈 10,000원대로 와이프한테 사랑받는 법 참 쉽죠? 형님들, 주차하다가 찍 마이너스 긁혔을 때 가슴 찢어지시죠? 그거 들고 공업사 가면 기본 10만원, 20만원 부릅니다. 완전 돈 버리는 겁니다. 이제 불스원 3스텝으로 집에서 공짜로 지우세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1단계로 깊은 상처 다듬고 2단계로 잔기스 날리고 3단계로 광택 내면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어? 긁혔던 데가 어디였지? 하고 찾게 되실 겁니다. 컴파운드 아무거나 쓰지 마시고 믿을 수 있는 불스원으로 하세요. 커피 2잔 값이면 덴트 비용 20만원 아낍니다. 형님들, 냉동 삼겹살 먹으려는데 돌덩이처럼 얼어서 당황하셨죠? 그렇다고 전자레인지 돌리지 마세요. 고기 다 익어버리고 육즙 빠져서 맛버립니다. 이럴 땐 그냥 해동판 위에 올려두세요. 전기, 배터리 다 필요 없습니다. 특수 알루미늄 합금이 냉기를 쫙 빨아들여서 상온보다 5배, 10배 빨리 녹여줍니다. 그냥 올려놓고 씻고 나오면 말랑말랑하게 해동 끝! 고기 핏물도 안 나오고 육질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성격 급한 한국 사람한테는 이게 필수품입니다. 가격도 10,000원대라 평생 쓰면 본전 뽑고도 남습니다.
토치질 하다가 갑자기 화르르 하고 불똥 떨어져서 깜짝 놀란 적 있으시죠? 그거 진짜 위험합니다. 싸구려 쓰지 마세요. 이건 액화 방지 기능이 달린 녀석입니다. 가스통을 흔들거나 거꾸로 뒤집어도 불길이 일정하게 나갑니다. 캠핑 가서 숯에 불 붙일 때, 요리할 때 맘 편하게 막 돌려가며 쓰세요. 불 조절도 2단계로 돼서 센 불로 숯 태우고 약한 불로 쥐포 굽고 다 됩니다. 남자라면 공구함이나 캠핑 박스에 이런 제대로 된 토치 하나는 있어야죠. 안전한 게 최고입니다.